패션의 중심지 서울 동대문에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 있습니다. 옷을 판매하는 매장이 아니라 K-팝 공연을 1년 내내 볼 수 있는 홀로그램 공연장입니다. KT가 올해 초 개관한 이 홀로그램 공연장은 빅뱅과 투애니원, 싸이 등 한류의 중심에 있는 가수들 공연을 하루 4회씩 상영하고 있습니다. 문을 연 이후 지난 5개월 동안 이곳을 찾은 방문객은 2만 명, 하루 평균 200여 명의 내외국인이 K-팝을 즐기기 위해 이 공연장을 찾고 있습니다. IT 기업인 KT가 문화체험 공간 클라이브를 만든 이유는 IT와 K-팝을 결합시킨 새로운 장르로 외국 관광객들에게 365일 한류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.
외국에서 오시는 관광객들이 뭔가 한류, K-팝 이런 거를 되게 즐기고 싶으신데 막상 한국에 오면 그런 즐길 만한 콘텐츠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그 K-팝과 IT를 결합해서 365일 언제든지 오셔서 그 K-팝과 한류를 즐겁게 즐기시도록 만들기 위한 이런 공간을 기획하게 됐습니다.
이곳에서 상영하는 홀로그램 영상은 고해상도의 미디어 연출과 조명, 음향 시스템을 통해 실제 가수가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는 듯 현실감을 제공합니다. 관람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마련해 스타와 함께 사진을 찍고 스타들의 화보를 대형 디스플레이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외국에서 비싸게 판매하는 음반과 의류, 응원 도구들을 한 곳에 모아놔 외국인들이 손쉽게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. KT는 앞으로 클라이브 공연장을 중화권이나 동남아권 등 해외로 확대할 계획입니다. 국내에서도 제주나 부산 등 관광명소에 공연장을 오픈해 좀 더 많은 관광객들이 K-팝을 즐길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. 뉴스토마토 곽보윤입니다.